자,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왔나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왔나요? 그리고 현재, 현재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나요? 자, 한 이십 년, 삼십 년, 좋아요, 오십 년 믿음 생활을 해왔어요. 어떻게? 중요하죠? 어떻게? 십 년 믿음 생활을 해왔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어떻게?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믿음 생활을 해온 것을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에 어떻게? 중요하죠? 칭찬하실까? 책망하실까? 그게 믿음 생활이냐? 네가 그게 믿음 생활이라고 그걸 하고 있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요. 이 물음에 우리는 답변할 줄 알아야 되고, 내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믿음 생활 해온 것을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에 칭찬이냐 책망이냐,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죠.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행위를 한번 조사해 봐라. 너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활입니다. 지금 말씀하셨죠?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갔으며 또 어떻게 사는가. 주님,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의 생활을 조심해라. 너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냐? 너 지금 어떻게 믿음 생활하고 있지? 직분 받은 자가 갈 때 안 갈 때 다 가고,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전혀 차별이 없. 네 생활을 조사해봐라. 떳떳하냐? 빼서 너의 생활이 떳떳하겠냐? 믿음의 사람이라고 너 인정받을 수 있겠냐?
조사하세요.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생활하고 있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조사해보라고 하셨으니 조사해야죠. 뭐 조사하려면 많지 않습니까? 내가 진실한지 정직한지 인색한지 뭐 많지 않겠어요? 예. 그걸 하나님이 조사해 보시는 거예요. 조사하세요. 조사하셔야 돼요. 나중에 우리 예수님 땅을 치고 후회하기 전에, 그 주님 오시기 전에 철두철미하게 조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고리 십삼 장 오 절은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힘이 있느냐? 네가 믿 너를 확인해봐라. 또 확인해 보세요. 과연 예수님이 나를 보셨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보셨을 때에 너는 참 믿음의 사람이야. 참 믿음의 사람이야. 믿음 생활 참 잘하고 있어. 내 맘에 취향 맞게끔 믿음 생활 잘하네. 믿음을 확인해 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행위를, 생활을 조사해 보려면 이 말씀 위에 올라가세요. 그러면 아주 정확하게 나와요. 거짓말 할 수가 없죠. 합리화 할 수가 없죠. 변명 될 수가 없죠. 여기 올려놓고 나를 점검하고 조사해 봐야 돼요. 이제는 정말 이제는 다시 강조하되 버림받지 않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 확인, 내 생활 조사, 시간 시간마다 해도 좋아요. 저녁에 잠자기 전에 확인하고 조사해도 좋아요. 오래 가지 마세요. 늦어도 그날은 그날 하루의 생활을 그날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리세요. 믿어주면 하면 주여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또 가리웠네요. 오늘도 내가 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또 했네요. 내가 오늘 가지 말아야 할 것을 또 갔네요. 예수님. 그냥 벽에를 껴안고 그냥 몸부림치세요. 그게 좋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뭐 월말 결산, 연말 결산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건 너무 멀어요. 안 돼요. 하루하루예요. 하루하루. 그리고 좀 더 믿음 안에 승리하기를 원하는 성도라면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좋아요. 나는 그러면 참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아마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될 겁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돼요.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돼요. 교회 구원 아닙니다. 교회 구원 절대 아니에요. 어느 목사는 교회 구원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성경적이 아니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성도들을 유혹하고 성도들을 속이는 겁니다. 교회 구원은 없습니다. 주님으로서 우리가 구원받아요. 예수님으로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한국교회 이제 위험수위에 벌써 올랐지만 그럴수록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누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목사도 너무 믿지 말고 목사도 너무 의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할 길은 여러분들이 개척하는 거야. 즉 말을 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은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거야. 태만했다가는 큰일 나요. 자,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제일 첫째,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믿음의 사람은 히브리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 손에 안 잡혀져요. 눈에 안 보여요. 그런데 손에 안 잡히고 눈에 보이지 않은, 않는데 그걸 소망 삼는 거예요. 그걸 소망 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저 영광의 보좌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믿기 때문에 그걸 소망을 삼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서 우리가 써야 할 그 정금의 면류관을 우리가 손으로 만져지지 않고 눈으로 보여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천국에 가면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입혀주셔야 할 그 각종 보석으로 만들어 놓으신 그 엄청난 세마포 영광의 옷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바울 사도가 갔다 왔던 해의 영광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 해도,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순교당하면서 하늘을 봤을 때에 그 귀하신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 우편에 서신 것을 봤어. 우리는 그것을 못 봤을지라도, 사도 요한이가 밧모섬에서 생명수 강가에 열두 과일을 맺는 생명의 나무를 그는 보았지만 우리는 보지 못했을지라도, 사도 요한이가 밧모섬에서 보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걸 우리는 보지 못했을지라도, 사도 요한이가 밧모섬에서 보았던 각종 보석으로 만든 열두 진주문을 우리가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날이 오면 우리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영광의 보좌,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가 봤던 그 귀한 나라, 이것이 우리가 믿어지기 때문에 그걸 소망 삼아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최대의 소망이요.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는 이 세상에서 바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명예도 권세도 아무것도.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영광의 나라, 주님 만나면 주님이 나의 눈물을 씻겨주시고 나에게 입혀주시어요. 그 영광의 세마포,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시어서 나에게 씌워주실 그 정금의 면류관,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 만져져. 만져보지 못해서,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해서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먼저, 할렐루야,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야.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야. 믿음 생활을 하면서 천국의 소망은 전혀 없이 여기서 부와 영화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자들, 여기서 출세하고 여기서 성공하기를 원하는 자들, 여기서 유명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자들, 여기서 감투 쓰기를 원하는 자들은 내가 볼 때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고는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소망은 이 땅의 소망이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간다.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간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할 길이고, 또 이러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가난에 찌들어 이러한 소망이 없으면 아마 실망할 거예요. 절망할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바라볼 수 없는 소망, 히브리 육 장 칠 장 나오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소망, 거기에 보증인이 되어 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이 세상에 누구를 두고 맹세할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두시고 맹세하신 그리고 보증하신 아버지, 누가 우리를 보증 서줍니까? 누가 우리를 신음보증을 서줍니까? 누가 우리를 책임질 테니, 내가 책임질 테니 저 사람 돈 주시오, 누가 합니까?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할 때에 감격한 거예요. 감사와 감격은 다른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주님의 그 큰 사랑과 은혜를 내가 느꼈을 때 여기서 나오는 결론이 뭐냐 그러면 감사와 감격입니다. 나 같은 것이, 나 같은 천한 것이 어떻게 주님 앞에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아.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는 거야. 주님의 사랑을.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소망 삼아 살아가기 때문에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도 보면 참 동방의 갑부가 하는 이야기 보세요. 동방의 갑부였죠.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내가 언제 금으로 내 소망을 삼고, 참 멋있죠? 참 역시 믿음의 사람이에요. 내가 언제 정금도로 너는 내가 의뢰하는 바라가 했더냐. 나에게는 정금도 금도 다 소용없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믿어주면 아멘. 어때요 여러분? 이 고백할 수 있겠어요? 욥의 고백. 하나님, 나는 내 소망은 금덩어리가 아니고 하나님, 내 소망은 정금덩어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변하지 않고 일곱 아들 세 딸 다 데려갔을지라도 그 수많은 재산 다 가지고 하루아침에 아주 불쌍한 사람이 됐다 할지라도 욥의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늘의 소망으로 차고 넘쳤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내가 아니야. 주시는 이도 여호와 하나님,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 하나님. 내가 어찌 입으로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가 어찌 내 입으로 범죄를 할 수 있겠느냐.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라고 했지만 욥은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했더라. 내가 언제 금으로 소망을 삼았습니까? 믿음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는 이런 소망이 없어요. 믿음의 사람에게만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에게만.
욥이 또 이런 고백을 하죠. 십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이제 동방의 갑부가 이제 아주 가난한 사람이 됐지요. 응? 아주 아주 완전히 가난한 사람이 됐잖아요. 또 뭐 하나님께서 그것만 걷어가셨나요? 몸까지 치셨지요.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으러 와가지고 욥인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만큼 얼굴이 이그러졌어요. 살이 썩었지요. 여기서 구더기가 나요. 성경을 보게 되면 욥의 살이 썩어가지고 욥의 몸에서 구더기가 나요. 막 썩어 들어가요. 아, 욥 보세요. 큰 몸에서 썩어가지고 구더기가 나면서도 지금 이야기하는 거 보세요. 나는 소망이 있으므로 든든하다. 아, 참. 예? 동방의 갑부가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자, 돈은 없어지고 뭐 재산이고 하인이고 없어지고 둘째 쳐놓고 자기 몸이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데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몸이 썩어서 썩은 몸에 구더기가 나면서도 욥이 하는 이야기 보세요. 하나님, 나는 든든합니다. 왜? 소망이 있기에. 어려운 성도님들, 가난하게 사는 성도님들, 집 없이 사는 성도님들, 모아놓은 재산 없이 사는 성도님들, 여기서 실패한 성도님들, 위로를 받으세요. 힘을 받으세요. 이건 내 말이 아니라 아버지의 약속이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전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또 보여주셨고, 세상의 모든 건 변해도 하나님 말씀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믿는 자에게는 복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 사람 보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지요. 사람 보고 사람 의지했다가는 백 번, 천 번 큰 낭패합니다. 더더구나 요즘같이 싹군 목자 많고 거짓 목자 많고 바람 같은 바람 잡는 목사 많은 이때에 누구를 믿습니까? 누구를 의지합니까?
주님만을 의지하세요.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지켜주세요. 잠언 삼십 장 오 절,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라. 막아주세요. 환난도 어둠의 세력도 우리 하나님 막아주세요. 어떤 성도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에게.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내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주님을 의지하세요. 다시 강조해요. 사람 절대 보지 마세요. 목사도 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떤 것도 보지 마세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세요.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더니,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사람이 나를 해코자 할 수가 없다 이 뜻이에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사람도 의지하지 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말씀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지요. 이건 뭐 그전부터 여러분들과 수천 번 여러분들과 강조를 했습니다. 교회를 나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믿어야지요. 근데 예수님은 믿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왜 안 믿습니까? 전 이게 이해가 안 간다고 그랬죠. 자, 여러분들이 나를 믿으면 내가 한 말도 믿어야죠. 근데 나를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는 안 믿는단 말이야. 어때, 그게 올바른 사람이에요? 아니죠. 주님을 믿으면 주님이 하신 말씀도 믿어야지요. 근데 주님을 믿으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 왜 안 믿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갔어요. 결론을 맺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제일 첫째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고, 두 번째 주님만을 의지하고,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만 확신 갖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이것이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백이십 년을 세상과 싸웠어요.
잘 이해가 가요? 노아는 세상과 싸웠어요. 주위 사람들이 비판을 해요. 판단을 해요. 비방을 해요. 이단이다 삼단이다 정죄를 해요. 이게 백이십 년이에요. 노아도 인간이고 노아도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백이십 년을 견뎠지요? 어떻게 이 백이십 년을 참고 인내했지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때가 되면 그대로 된다. 시큰 너희들이 나에게 비방해라. 정신병자라고 비방을 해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걸 나는 믿는다. 노아는 세상과 싸웠어요. 그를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 자들의 모든 비방소리를 다 들었어. 거기서 이기게 된 이유는 말씀의 확신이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여러분들도 아까 말씀드렸어요. 나를 조사해 보세요. 그리고 믿음을 확인해 보세요. 주님 입장에서 나를 여기다 올려놓으세요. 지금 믿음의 사람인가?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하실 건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믿음으로 살아왔는가? 자주 점검을 하고 자주 자기 생활을 조사해보는 성도들은 우리 예수님 오실 때 꼭 우리 예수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걸로 확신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능력 부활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영광 중에 구름 타고 주 오시네. 주님 곧 주님 곧 오시네.